오늘 첫 번째 소개시켜 드릴 착장입니다. 퀄리티가 너무 좋은 롱 구스 점퍼랑 반짝반짝대는 원사의 칼라감이 예쁜 니트, 그리고 면 기모 부츠컷 바지입니다. 이 상품은 펄 캐시 폴라 니트입니다. 아이보리 칼라, 소라, 칼라감 예쁜 보라 세 가지 컬러 진행합니다. 울과 캐시 나일론 혼방 소재고요. 이 아이는 뭐 디자인은 기본 스타일이지만 소재를 보시면 이렇게 펄 느낌하고 같이 이렇게 좀 핑크빛과 약간 그린빛 같이 톤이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가지 색깔들이 이렇게 혼합된 것 같은 요런, 어, 원사 느낌이 너무 예쁜 그런 니트예요. 조금 어, 펄 느낌도 조금 고급스럽게 들어간, 어, 그런 니트로 사이즈감이 여유 있는 스타일이어서 오부터 칠십칠, 제가 볼 때는 한 팔십팔까지도 입으시기 무리 없을 것 같아요. 밑에 밑단 이렇게 트임 있어서 조임이 없어서, 어, 이렇게 떨어뜨려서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스타일이고요. 옆선에 보시면, 어, 팔 부분에 이렇게 자수 스티치를 덧대서 포인트감을 준 그런 스타일이에요. 심플하지만 하나만 입었을 때도 이 원단에서 주는 느낌이 아주 예쁜 니트입니다. 제가 요거를 화면에 다 담았을 때 느낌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음, 보라색입니다. 보라색은 바닥이 조금 진하다 보니까 아이나 소라보다는 펄감이 조금 더 진하게 느껴지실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또, 어, 펄감이 예뻐서 좀 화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보라색도 너무 예쁘답니다. 사랑스러운, 음, 소라색 컬러입니다. 이 컬러는 입으시면 겨울에 아우터들 어두울 때 포인트가 되면서 얼굴 좀 화사해 보이실 수 있는 그런 예쁜 컬러네요. 펄 캐시 폴라를 아우터 안에 입으면 이렇게 잘 어울리면서 화사한 느낌이, 어, 너무 예쁘답니다. 자, 이번에 소개시켜 드릴 상품은, 음, 구스 롱 패딩이에요.
이 아이는 디자인 자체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심플하고요. 어, 큰 디테일 없지만 고급스러우면서도 단정한 느낌이 드는 요런 심플한 스타일들은 뭐 유행이나 스타일 타지 않고, 어, 데일리로 입기 굉장히 좋은 상품이라서 구매하시면 손이 자주 갈 그런 상품입니다. 보시면 모자 끝 테두리 선을 따라서 고급스러운 퍼가 달려 있는데요. 요게 색감도 좋고 그다음 퀄리티도 좋아서 전체적인 요, 음, 아우터의 포인트가 되어주는, 어, 그런 장식이에요. 얘는 이렇게 보시면 단추가 있어서 탈부착이 가능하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다, 싸게 단추 포인트로 해서 앞선을 여밀 수 있게 되어 있고, 어, 심플한 라인에 허리에 스트링 장식을 줘서 약간 부해 보일 수 있는 패딩을 조금 날씬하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이에요. 보시면 안쪽에 스트링 장식이 있어서 네, 허리선에 맞게 조절해서 입으실 수 있는, 어, 그런 스타일이고요. 만졌을 때 원단감이, 어, 부드럽지만 그렇다고 너무 흐느적대지 않고 힘도 있는 그런 고급스러운 소재로, 보시면 소매 안쪽에, 어, 손목 잡아줄 수 있는, 어, 시보리 장식이 다 되어 있는 꼼꼼하게 잘 만들어진, 어, 그런 상품입니다. 뒷모습 한번 보시면요. 뒷선에 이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잡혀 있어요. 그래서, 어, 허리선을 잡아서, 어, 자칫 우글우글해 보일 수 있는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이렇게 밴딩으로 잡혀져 있어서 입었을 때 조금 라인이, 어, 잡아주는, 음, 그런 아우터입니다. 음, 다음은, 어, 면 기모 소재의 나팔 부츠컷, 어, 팬츠입니다. 아이보리, 브라운, 블랙 세 가지 컬러로 진행이 되네요. 아우터들이 이제 겨울 아우터들이 조금, 음, 무거워지다 보니까 통바지도 많이 입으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날씬핏에 부츠컷 기모 바지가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드리는 상품이고요. 보시면 또 밋밋한 게 아니라 주머니에 예쁘게 이렇게 장식이 들어가 있고요. 허리 밴딩이라서, 어, 허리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 골반 잘 맞으면서 밑으로 내려갈수록 슬림하게 떨어지면서 살짝 부츠컷 라인의, 예, 그런 바지입니다.
사이즈는 미디움, 라지 두 가지로 나와서 오육육은 미디움을 입으시면 되고요. 육육에서 조금 넉넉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라지를 주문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어, 칠십칠 분들도 라지를 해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뒤에 주머니 이렇게 달려 있고요. 올해 브라운색 바지들 많이 찾으셔서 그래서 바지는 이 브라운 컬러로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이번 주에 어, 두 번째로 소개시켜드리는 착장입니다. 코트나 패딩 안에, 어, 외출용이나, 어, 요럴 때 모임 같을 때 입으시기 좋은 단정한 니트 가디건과, 어, 폭삭한 소재의, 예, 울 배기 팬츠입니다. 칼라는 앞에 보여지는 블루 칼라랑 뒤에 먹색 칼라 두 가지로 진행되고요. 네, 요 가디건은 울 폴리 나일론 혼방 소재예요. 기본형의 그냥 깔끔한 디자인이어서 뭐 체형이라던가 스타일에 많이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입으셔도, 어, 예쁜, 음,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도 이 가디건도 그냥 밋밋한 게 아니라 또 이렇게 디자인에 포인트가 들어갔어요. 보시면 배색을 블루에다가 요게 보시면 연한, 어, 그레이 컬러예요. 연 그레이 컬러로 요렇게 배색을 줘서 안쪽에 보시면 그냥 요 부분만 요렇게 배색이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또 포인트가 되어주는, 어, 그런 니트 가디건입니다. 지금 제가 넥 부분도 요게 폴라를 입혀놔서 조금 묻히는 감이 있는데 넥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아, 화면이 조금 노랗게 보이는데 이렇게 회색으로 트리밍이 밑단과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 폴라는 지난주에 방송해 드린, 어, 단추 자수 폴라예요. 그래서 이제 날씨가 추워지면 폴라 하나 입을 때 조금 썰렁한 느낌이 들 때 이렇게 같이 입으시면 예쁜 가디건을 같이 소개해 드립니다.
네, 블루 컬러가 좀 화사해서 한눈에 들어오는 컬러이긴 한데 조금 차분하고, 어, 어, 기본 컬러를 찾으시는 분들은 요 먹색 컬러도 너무 예뻐요. 먹색은 또 이렇게 그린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서 조금 더, 어, 디테일이 눈에 좀 한눈에 들어오는, 어, 그런 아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칼라 배색 원단도 느낌이 너무 좋아요. 사이즈, 어, 약간 여유 있는 스타일이어서 사이즈 칠십칠 분들까지 이 정도 잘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시보리 밴딩 배기 팬츠입니다. 아이보리 칼라, 브라운 칼라, 먹색 칼라, 아, 세 가지 진행됩니다. 이 바지는 울하고 폴리 혼방 소재고요. 이렇게 보시면 허리 라인에 이렇게 또 정성스럽게 디자인이 들어갔고 포켓 단정하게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에요. 얘는 전체적으로 슬림해 보이는 배기 핏이 아니고 조금 스타일이 있는 조금 낙낙한 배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 소재감이 두께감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나는 겨울에도 얇은 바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요 바지보단 다른 걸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얘는 이제 소재가 조금 톡톡하고 폭삭하고 두꺼운 감이 조금 있는 소재고, 뒤에 보시면 뒤에 요렇게 뒤쪽만 시보리로 디자인 처리되어 있는 상품입니다. 컬러감 너무 예쁜 요 아이보리 바지는 제가 매장에서 코디를 해보니까 정말 어디에 대도 다 너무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 가지고 계시면 겨울에 바지 고민을 없어질 수 있는, 어, 그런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뒤에 이렇게 밴딩으로 처리되어 있고요. 포켓, 아웃 포켓으로 이렇게 디자인을 만들어주고 보시면 이렇게 시보리단 잘 되어 있는 여유핏 배기 바지입니다. 음, 고급스러운, 어, 브라운 컬러예요. 이 소재랑 컬러감이 굉장히 요 브라운색 고급스럽네요. 아이보리 니트 같은 거 많이 입으시는 분들은 요 바지랑 매치가 너무 잘 될 것 같아요.
네, 이번에 소개드릴 착장입니다. 시보리 배기 팬츠랑 같이 입어주시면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예쁜 착장이에요. 컬러가 앞에, 어, 진한 카키 브라운 컬러랑 화사한 베이지 컬러 두 가지 소개시켜 드립니다. 네, 겨울에, 음, 이런 폴라 안에 포인트가 되게끔 입기 좋은, 음, 그런 색감과 디자인이 예쁜 니트 조끼입니다. 소재는 아크릴 소재고요. 아무래도, 어, 추울 때 이렇게 레이어드 하시면 팔을 조금 사용하실 때 자유로우면서도 <laughs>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어, 그런 니트 조끼입니다. 단정하면서도 앞에 튤립 모양의 요 디테일이 예쁘게 이렇게 부클로 또 이렇게 보시면 부클로 들어가서 네, 너무 예쁘네요. 네, 이번 착장은 따뜻한 본딩 배기 청바지랑, 어, 부클 퍼 베스트, 후드 기모 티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으시면 예쁜 착장 소개드립니다. 부클 퍼 베스트 요거는 제가 쇼츠에 올려드렸었던 상품인데요. 칼라 아이보리, 베이지, 검정까지 세 칼라 진행되는데 검정이 지금 판매가 돼서 일단 두 가지 칼라로 보여드릴게요. 주문은 검정까지 가능합니다. 네, 요거는, 어, 퍼 베스트 중에서도 부클 퍼 베스트 중에서도 디자인이 조금, 어, 깔끔하고 그리고 외출용으로 입으셔도 되는, 어, 그런 느낌이어서 보시면 앞에 이렇게 버클로, 어, 여밀 수 있게 되어 있는 게 조금 독특하죠. 그래서 이게 폴라나 이렇게 후드티 같은 거랑 레이어드 하시면 너무 예쁘고요. 보시면 얘는 옆에도 이렇게 소재감과 디자인을 또 달리해서 그래서 더 조금 더 유니크한 것 같아요. 주머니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요.
요거는 워낙 매장에서도 반응이 좋고 검증이 된 상품이어서 구매하시면 아마 만족도가 아, 좋으실 수 있는 어, 그런 상품입니다. 음, 베이지색 음, 너무 예쁘고 음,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옆에 요거는 인조 스웨이드예요. 약간 스웨이드 느낌의 리얼은 아니지만 어, 퀄리티 좋게 예쁘게 잘 나온 상품입니다. 음, 본딩 청 배기 바지입니다. 저희 저번에 단추 청바지 어, 소개드린 게 반응이 너무 좋았어서 어, 그거의 연장선으로 소개시켜드리는 바지예요. 보시면 허리 밴딩으로 사이즈가 프리 사이즈 one size예요. 그래서 오부터 어, 칠십칠 분들까지 예쁘게 맞고요. 요거는 입었을 때 핏이 확 퍼지는 배기가 아니고 슬림 배기 핏이어서 날씬해 보이는 그런 배기 바지입니다. 보시면 주머니가 옆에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귀엽게 포인트가 되게 앞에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단추 포인트를 줘서 디자인이 또 이렇게 예쁘답니다. 예쁘죠? 좀, 좀 귀여운 스타일이에요, 이 아이는. 그리고 보시면 안감이 기모가 아니라 이렇게 따뜻하게 본딩 처, 처리되어 있어서 뭐 한겨울에도 어, 요 정도의 두께감 하나 장만하시면 추위 걱정 없으실 그런 바지예요. 뒤에도 주머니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모 후드 티셔츠입니다. 이 상품 제가 쇼츠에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 상품인데요. 기모가 진짜 빵빵하게 들어가서 하나만 입으셔도 굉장히 따뜻한 음, 그런 상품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후드를 소재감을 이렇게 또 다르게 해서 포인트가 된 어, 그런 상품이고요. 보시면 옆선에 이런 디테일들이 절개 라인을 또 바깥으로 빼서 디자인이 되게끔 만들어진 음, 그런 아이고, 캐주얼한 착장하실 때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상품인 것 같아요. 보시면 기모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감이나 기장감이 조금 여유 있는 편이어서 칠십칠 분들까지 입으시기 추천드립니다. 네, 먹색 컬러입니다. 소매단 부분도 이렇게 디자인이 예쁘게 들어갔네요. 모자랑 배색 느낌이 있어서 먹색 컬러도 예쁘답니다.
이번 상품은, 어, 다운 쇼 패딩입니다. 조금 길이감이 허리선 정도로 조금 짧은 스타일인데 올해는 또 숏점퍼가 유행이니까 그래도 요런 정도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데리고 온 상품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광택감이 조금 있어요. 소재가. 올해 또 이렇게 광택감 있는 패딩류와 아우터들이 유행이니까 한번 구경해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디자인이 하이넥의 기본 숏이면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서 이렇게 스트링 장식으로 밑단을 좀 조여서 입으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뚝 떨어뜨려서 입으셔도 예쁜 그런 스타일이에요. 저는 이렇게 아이보리 후드티에다가 이런 골지, 음, 통바지랑 조금 캐주얼하게 이지하게 입으시는, 음, 그런 착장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닫아서 하이넥으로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는, 음, 그런 상품입니다. 이게 보실 때 조금 부해 보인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입어보니까 좀 이렇게 아주 부해 보이지 않고요. 입었을 때 그래도 핏이 너무 예쁘고 그리고 좀 귀여워 보이는, 음, 그런 스타일이에요. 되게 풍성하게 오리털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지퍼랑 똑딱이 장식으로 되어 있는데 얘는 또 이렇게 보시면 어깨 솔기가 이렇게 되어 있죠. 얘가 뒷모습이 또 너무 예쁘답니다. 뒤에 이렇게 인조 무스탕 느낌이 나게끔 인조 가죽으로 이렇게 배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스타일 올해 굉장히 트렌디한 디자인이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너로 입기 좋은, 어, 반폴 니트입니다. 이게 가격도 착하고 어디에 매치하셔도 예쁜 기본 상품이어서 요거는 제가 꼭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어, 그런 상품이에요. 올해 니트들이 이렇게 펄 원사가 섞인 요런 상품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요 앞에도 소개드렸던 펄 니트하고 약간 헷갈리실 수 있는데 요거는 조금 더 이렇게 잔잔한 느낌의 은은한 펄이에요. 아까는 펄이 조금 더 강했다면 요거는 요렇게 약간 샤이니한 느낌의 요런 정도의 펄감이라서, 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요. 넥을 보시면 넥이 이렇게 살짝 반 하이 넥이고 어, whole garment 짜임이어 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의 기본 폴라티입니다. 아이보리예요. 네, 사랑스러운 핑크 컬러예요. 어두운 겨울 옷들에 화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핑크 컬러도 너무 예쁘네요. 사이즈는, 어, 이게 텐션, 니트들은 좀 텐션이 있긴 한데, 어, 날씬 칠십칠 분들까지 추천드립니다. 고급스러운 블루 컬러입니다. 저는 요 니트, 요 블루 컬러를 제일 추천드리는데요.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블루예요. 화면상으로는 요 반짝이 느낌이 이게 좀 짙은 블루다 보니까 좀 두드러지게 느껴지는데 실제로는 반짝이 느낌이 이렇게 두드러지지는 않고요. 굉장히 예뻐요. 어, 아이보리나 베이지 바지 많이 입으시는 계절이니까 포인트로 입으시면 예쁜 블루예요.